강원도 속초시 속초 꿀빵 맛집 속초해수욕장카페 속초 아바이 꿀빵에 다녀왔습니다. 속초 아바이 꿀빵은 다양한 음료와 맛있는 꿀빵을 맛볼 수 있는데요. 카페 바로 앞이 바다여서 ocean view가 가능한, 특히나 바다view가 너무나 멋진 곳입니다. 쩌런이는 자몽에이드, 전 헤이즐넛 라떼를 시켰어요. 속초 아바이 꿀빵은 이 층은 루프탑으로 되어 있는데요. 일 층 view도 좋지만 rooftop view는 더욱 멋집니다. 시원한 바닷바람 맞으며 멍 때리기 딱 좋았어요. 속초 놀러 오시면 속초 바다전망 카페 속초 아바이 꿀빵 꼭 들러보세요. 맛있는 꿀빵 취향 저격!